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도 즐거운 하루입니다. 저는 마을회관에 회의가 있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제가 15년 전에 귀농을 했는데 농지원부를 만드는 거는 한 4년 정도밖에 안 됐습니다. 네, 시골에 귀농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농지원부를 만드는 것이 좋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농지원부를 만들면은 농민에 한해서 농협에 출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. 출자를 최대 500만원까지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500만원을 출자를 했습니다. 농협에서 이익이 나오면은 이익이 남은 그거를 갖다가 또 돌려줍니다. 그래갖고 올해 36만원을 받았습니다. 그리고 농업인 수당으로 해서 제가 67만원인가 받고, 그리고 이제 가면은 또 상품권으로 또 줍니다. 예, 그거는 농자재를 살 수 있는 상품권을 줍니다. 안녕하세요. <laughs> 예, 오래간만에 뵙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예, 안녕하세요. 예.
예, 옆에 있어도 모르겠어.
<laughs> 아유, 안녕하세요.
예.
제가 도착을 해서 보니까 벌써 나눠주고 있네요. 제가 조금 늦었습니다. 2만원짜리 상품권을 받았는데 10장을 받았습니다. 이거만 해도 벌써 20만원입니다. 이거 가지고 거름도 사고 비료도 사고 농자재를 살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처음에 500만원을 출자를 했는데 그동안에 지금 사업준비금이 69만 7천원이 늘었네요. 시골에서는 논이나 밭 전부 다 갖고 있죠. 저같이 귀촌을 한 사람들은 와서 300평 이상 땅을 사면은 농지원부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. 그러면은 굉장히 많은 혜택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시골에 귀촌을 하게 되면은 무조건 농지원부를 만들어주는 것이 좋습니다.
농협은 직원이 그 주인이 아니고 우리 조합원님들께서 주인이시기 때문에 이 조합원 현황이 굉장히 중요해요. 그래서 22년도 신규 조합원 가입하신 분들이 401명이었어요. 그리고 탈퇴는 455명이었는데 이 탈퇴하신 분들은 거의 대부분이 아니고 99%가 이제 연세가 드셔서 돌아가신 분들 때문에 탈퇴가 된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.
지금 조합원 그 회의를 끝내고 나서 지금 이제 회의 파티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회의하고 소주 한잔 하면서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